신명기 십오 장을 마저 보겠습니다. 아, 지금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는 중인데 출애굽기 십계명의 뒤를 이어서 이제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뭐냐, 십계명의 뒤를 이어서 지켜야 할 법규를 얘기해요. 그래서 법규. 근데 그 중에서 살다 보면 누가 많아요? 가난한 사람들이 많아. 예? 이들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얘기인데, 말씀을 다 보면 눈에 보이는 가난 정도가 아니에요. 다 무엇과? 전능하신 하나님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예? 다시 말해서 영적으로 다 연결되어 있어요. 다 모든 것이 뭡니까? 믿음의 관계, 믿음의 관계. 여러분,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지금 신명기 말씀을 보는데 신명기 십오 장이죠. 음? 자, 어제 다 봤지만 다 못 봤어요, 사실. 그래서 아, 십오 장 십 절 말씀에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다. 누구? 가난한 자에게. 줄 때는 어떻게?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아라. 아끼는 마음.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무엇을? 복을 주신다. 왜 아깝냐 하면은 아까운 마음으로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아까운 마음이 드는 것은, 예? 이것이 내 거기 때문에 내 거. <laughs> 내 것이 아니에요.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을 나에게 주신 거 내가 다시 나눈다. 그러면 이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은혜가 돼요. 예? 얼마나 기뻐요. 예? 이 자체가 얼마나 놀란 복이냐고요. 근데 사람은 다 이것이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까운 거예요. 예? 내 생명도 내 게 아니잖아, 사실. 그러니까 내 생명 바쳐서 주의 일 하는 거 아까울 게 없어. 내가 내 시간, 예? 주님이 하는 것이 가장 아깝죠. 제가 목회자로 변신한 이유가, 목사로 바꾼 이유가 뭐냐? 어차피 한 생에 사는 건데, 어차피 누구나 다 똑같이, 예? 백 년이라는 기간을 살아야 되는데, 내 거로 살고 네 거로 살고 사람이서 살다 보면 나중에 가서는 아쉬울 것 같아. 후회는 아니지만 좀 아쉬울 것 같아. 내가 인류 공영을 위해서 살았다 해도 아쉬울 것 같아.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가족을 위하여, 소위 말해서 처자식을 위하여, 사람들 위하여 뭐 기부도 하고 좋은 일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거 엔지오 단체도 있고 그런 거 하더라도 뭔가 내 인생 끝날 때 아쉬울 것 같아. 근데 한 점 아쉬움이 없으려면 뭐냐? 아하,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일을 하면 아쉬울 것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가지고 어떻게 그 은혜로 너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세상을 위하여 일하는 거야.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저는요, 그래서 감히 건방진 얘기지만 나의 지난 모든 것 아쉬움이 없어요. 표현이 이상하지만 하루하루는 아쉬움이 없어. 나는 너무 어제도 바빴어요. 예? 그저께 가평 갔다가 안 되겠다 그래서 와가지고 가평에서 좀 피곤해서 좀 쉬어야 되겠다 했는데 이건 사람이 거다 보니까 또 쉬지도 못하고 말만 많고 할 말은 많고 피곤할 것 같아. 일로 와서 어제도 또 우리 총회장님들 모임에서 그거 하고 또 거기서 또 할 얘기도 많잖아, 이것저것. 그리고 또 어, 씨비에스 서울에 목동에 갔는데 거기 가서 또 먼저 있던 분 만나고 또 피디 만나고 또 목동에 하고 또 끝나고 뭐 이것저것. 오늘도 또 아침 일찍 포항 씨비에스 내려가야 돼. 갔다 와야 되는데 미리 얘기하면 또 우리 교회도 없겠지만 이 시간이 없어, 마음대로. 이 저 열차가 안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비행기로 갈까 비행기 티켓팅 했다가 비싸기도 하고, 그러고 아침 진짜 새벽 끝나고 바로 가야 될 판이고, 가면 또 시간 너무 남고, 거기는 방송 두 시, 세 시, 세 시쯤 하기로 했는데 이게 안 맞아. 그래서 여러 가지 다시 또 캔슬하고, 그리고 열차로 하던가 또 갈아타야 돼. 올 때도 갈아타야 돼. 아이고, 그냥 조금만 편하잖아. 조금 갈아타려면 또 그냥 가면 어떻게 해? 항상 긴장되잖아. 다음 역이 어디야? 다음 역. 항상 또 이게. 그러니까 편안하게 가려고 했는데 갈아타니까 또 그냥 계속해서 점검 체킹해야 돼. 길을 잘 알면 오면서 아, 여기가 대전이구나, 여기가 청주구나, 다음에 오산이구나 안 되는데 모르면 이게 신경 써요. 전철도 오면은 아, 이거 수원이구나, 아 그럼 다 왔구나, 어 다음에구나, 병점. 물론 휙 지나가면 병점에서 서동탄 못 오고 저 천안까지 가잖아. 이미 지났어. 그러면 또 다시 들 이게 골치 아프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신경 써요. 더군다나 초행길인데도. 야, 참. 그러다 보니까 차 끌고 가는 시간이나 비슷해. 하여튼 그래서 어, 하는데 이 모든 것이 하루하루 피곤한 것 같아도 아까울 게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 아까운 마음을 하지 말아라. 문제는 뭐냐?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이 아까운 마음이 드는데 하나님의 것이면은 안 돼. 모든 소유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야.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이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걸 알고 아까워하지 않고 드릴 수 있는 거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 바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울 것이 없어. 내 것일 때 아까운 건데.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알고 고백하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믿음이야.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뭐냐? 그것이 바로 은혜야. 아멘이죠? 그것이 바로 뭐야? 감사의 삶이야. 아멘이죠? 그걸 알 때에 감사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 가장 잘한 사람이 누구야? 예? 욥이야, 욥. <laughs> 주신 이도 여호와요. 예? 가져가신 이도 여호와요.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어. 그러니까 욥은 원망 불평하지 않아. 친구들이 와가지고 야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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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어, <laughs> 뭐, 뭐, 뭐가 문제인데? 하나님의 건데, 우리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이게 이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이런 은혜 가운데에 모든 그 근원과 원, 원천이 하나님이다 있을 때에 뭘 해도 아깝지가 않다 이거예요. 안 그래요? 내가 너에게 돈 백 원 줬어. 쏘아. 내가 십 원 쓰겠다 이거예요. 그렇죠? 내가 너에게 돈 일억을 주겠다. 내가 천만 원 쓰겠다 이거예요. 뭐가 아까워? 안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이 철저한 믿음, 이러한 근원을 알 때에 문제가 안 된다. 근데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 하면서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뭘 때 아까운 마음이 들고 한단 말이에요. 이유는 뭐냐? 철저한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러한 출처 근원을 아는 것 같지만 소실은 아니야. 이게 문제라니까. 여기까지 가려면 시간도 걸리고 하지만 빨리 철이 들어야지. 아직도 그 마음이 없다면 철이 덜 드는 거예요. 응? 그래서 내가 감사한데 우리 영혁이도 가만히 보면은 주의 일을 하면서 뭐 아까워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 내가 옆에서 가만히 보지. 그럼 내가 아, 고맙다. 부모된 마음에서 아휴 좀 니 거 좀 좀 하고 이런 마음이 우리 옛날 우리 엄마가 그랬으니까. 예, 너희들 먹을 거 있어야 되는데. 부모 마음이 그렇지. 근데 나는 나의 살아온 삶을 보고 그 하나님의 원칙을 알기 때문에 그래 기특하다. 그러면 너는 굶지 않는다. 이해가 돼요? 주님 앞에 뭐 그 우리 그 청년들도 보면요, 이게 요번에 그 어, 시사회 했지만 시사했을 때 그거 보고 뭐야 이렇게 막 뭐 댓글 달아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런 거 하는 그 전문가도 있더라고. 어? 근데 그게 그냥 해주는 게 아니고 그 전문가가 또 하는 게 있더라고. 근데 그걸 우리 중에 우리 유스그룹 중에 그 친구 누구 와가지고 그거를 부탁을 했더라고. 응? 그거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자그마치 얼마냐? 근데 그거를 했어. 누가? 은철이. 기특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라. 근데 저들은 그런 세계 다 알잖아. 예? 그래가지고 블로그에 올리고 뭐 에스엔에스에 다 하는데 그거 한다고 기특하잖아. 그래서 내가 야, 너 목사님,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주님 앞에 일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내가 주님 앞에 내 물질 시간 감사해요. 오, 얼마나 이게 우리 우리 유스 처치 우리 멤버들의 자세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요. 음? 우리 집사람이 당신 모두가 하니까 되지. 그런데 오늘도 부산에서, 대구에서, 이리에서, 일산에서, 전주요? 이리요. 전주야? 전주에서, 전주에 이리. 그 다음에 서울에서 일단 오늘 개봉이 돼. 오후 두 시야. 예? 이 가야 돼. 근데 내가 몸은 하는데 나 오늘 또 포항 가서 인터뷰 약속 있는데 가볼 수가 없잖아. 이거 한 명이 누구라도 연락해가지고 해야 돼 일단. 그래서 일단 이번에 일 차 개봉하고 다음 주 십일월 오일 날 이 차 개봉 어떻게 확 사는 거야. 여기도 못 채우는데, 예? 백 군데 한다고 가서 되겠냐고. 그러니까 일단 시범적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보면서 이 차 하고 그랬는데 이게요 참 얼마나 나름대로 이게 힘든지 몰라. 하여튼 하, 그래서 오늘도 이 근처에 있으면 연락해서 가보라 해야 될 텐데 제가 아침 일찍 가야 되니까 또 이게 언제 해? 바쁜 거야 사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도 뭐냐면은 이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어떤 너에게 이와 같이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하는 모든 너에게 무엇을 준다? 큰 소리로 예, 복을 주신다. 어제도 씨비에스 인터뷰하면서 목사님, 뭐가 우상숭배입니까? 뭐가 샤머니즘입니까? 장례식을 통해서 자녀에게 복주기 원한다. 이게 깔려 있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제사 지내는 것도 바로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랬더니 아, 그런 거예요? 단순하게 완장 차는 게 일본의 잔존인 줄 알고, 그거는 맨날 들어서 알아. 내가 하도 외쳤더니 그게 바로 왼쪽에 달고 오른쪽에 달고 모든 것들이 머리핀 마찬가지고 다. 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전히 그런 우상숭배적인 요소가 많이 있는데 바로 내 누가? 누가? 내 누가? 아, 참. 내 누가?
왜 말을 안 해? 내 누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누구를? 에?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맞는데 내 손의 모든 일에 어떻게? 약해서 내게 예, 복을 주시리라. 예? 내가 하는 모두 준다 뭐냐면은 우리 하나님은 누구냐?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해가 돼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 하나님 왜 좋으신 분이에요? 주시는 하나님이요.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예? 그렇죠? 나에게 무엇을? 건강도 주시고, 나에게 무엇을? 생명도 주시고, 나에게 무엇을? 뭐? <laughs> 물질도 주시고, <laughs> 나에게 또 무엇을? <coughs> 무엇을? 아니 말들 <laughs> 미모를 주시고. <laughs> 예? 아니 미모 주신 거예요. 내 눈 내가 만든 거야? 목사님, 이왕 내 눈 줄 거 좀 이십 센티미터 크게 하죠. 차라리 속아더라, 속아. <laughs> 어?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누가? 하나님께서 주셨다. 이걸 아는 자가 믿음의 사람이고 은혜로운 사람이라니까. 그걸 모르면 안 되는 거야. 예? 하나님은 다 주시는 분이요. 너에게 주시되 뭘 주시는 거예요? 좋은 것을 주신 거예요. 예? 하나님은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멘이죠? 이게 성경 어디에 나와? 많이 나오는데 어디에서? 시편 몇 편? 숙제! 숙제를 가끔씩 내줘야 학생들이 긴장하지 않아. <laughs> 예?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말씀 시편에서 찾아봐라. 쉽죠? 정 모르면은 에이아이한테 물어봐. 에이아이야, 어제 아침에 우리 목사님이 숙제를 해주셨는데 아낌없이 좋은 것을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시편에 나온다는데 시편 어디 있는지 숙제인데 좀 알려달라. 그러면 일 초도 안 걸려서 좋은 질문입니다. 싹 나와. <laughs> <laughs> 그거 몰라요? 모르면은 네이버에 들어가가지고 좋은 것을 주시는데 쳐봐. 그거 몰라요? 그러면 기도해봐. <laughs> 요즘은요 기도보다 더 빠른 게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안 해. 예? 옛날에는 뭐 하려면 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알려주세요, 기억나게 해주세요, 뭐 막 그러는 거야. 성경 나도 보다가 안 되면 하, 기도 하나님, 아, 그게 어디 있죠? 막 이러는데 요즘에는 금방 나오니까 기도 안 하고 그거부터 찾아와. <laughs> 그래서 옛날에는 기도하는 영성인데 지금은 기도하는 영성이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응? 참 이게. 그렇지만 그런 것도 활용도 해야 필요한데 아마 우리 양지집사는 방송실에서 이거 하면서 다 하면서 찾았을 거예요. 다. 그러나 뭐야? 시편 <laughs> 누가 이거 언제 틀으라 그랬어? 시편 이거 있는데 이번 틀지 마. 예, 시편 팔십오 편 좋은 것을 주시는데 이거 말고 또 있어. 이거 틀지 말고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시편 찾으라 얘기한 거야. 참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참. 아니 좋은 거 주신다는데 이거 궁금하지 않아요? 아니 숙제가 부담스러워? 얼마나 좋은 거예요. 좋은 것을 주신다고 했는데 우리 하나님 어떻게 주시는 분인데 누구에게? 너에게, 너에게. 아멘이죠? 근데 어떤 너야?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가 돼야 되는 거야. 왜 엄마가 나에게 줘? 나의 엄마니까 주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왜 아버지가 좋아? 우리 아버지니까 나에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목사님 잔소리합니까? 아니 네 목사니까 잔소리 하는 거예요. 고마운 줄 알아. 안 그래요? 정미숙 권사님 고맙지? 예, 아멘이. 누가 누가 뭐 뭐라 그러겠어? 예? 그도 내가 목사니까 왜 안 왔어? 왜 왔어? 어우 잘했네. 어우 이쁘네 하고 잔소리하는 것도 있고 칭찬한다고 얼마나 감사해. 그걸 힘들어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뭐 어떻게 내 목사님이니까 또 하, 정말 예? 식사 한 끼를 대접하려고 섬기고 순종하는 거지. 예? 그래서 내가 이번 토요일 날 우리가 영화하는데 우리 교인들 다 무료다 내가 그랬어요. 근데 그럼 우리 교인이 누구냐 하는 개념이 어려워. 그래서 우리 교인 요람에 있는 사람 다 우리 교인이다. <laughs> 새벽 예배 나오는 사람, 수요일에 나오는 사람 다 우리 교인이다. 유튜브에 들어온 사람 다 우리 교인이다. 그건 못해도 물질 십일조 성경 공부하는 사람 우리 교인이다. 그렇잖아요. 유튜브 못 들어도 물질 든 사람 있잖아. 응?
그 내가 다 정의를 내줬어. 그래서 누구든지 하지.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 작년에 나오고 안 나왔는데? 그래도 요람에 있으면 우리 교인이에요. <laughs> 예? 어, 나는 등록 안 했는데? 그도 물질생활 하든지 예배 드리면 우리 교인이에요. 어, 예배 나 유튜브, 유튜브도 우리 교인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런 개념을 내가 해줘가지고 했어요. 잘했죠? 예? 그랬더니 지금 이번 토요일날 우리가 가는데 인원이 넘었어. 오버야. 그래서 이런 우리 교인이 아닌 사람은 다 어떻게? 만 원씩 내라. 이게 만 육천 원짜리예요. 예? 그건 내가 기부하는 거야. 우리 교인도 내가 다 좋은 의미로 기부하겠다. 왜? 하, 이 일을 위해서. 그냥 뭐 시골에 어디로 다 고생하고 전도하고 얼마나 고마워. 응? 내가 하겠다. 내가 그랬어요. 근데 보나마나 내가 이런 얘기 뭐지만 내가 한다고 했는데 우리 재무나 우리 선교에서 여유가 있으면 목사님 이건 교회에서 하겠습니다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그만두고. 그러나 나는 뭐 미리 뭐 아유 재무에서 얼마 안 주나 이러면 아유 골치 아유 신경 쓰지 마 내가 더 한다. 그러면 재무부장이 와가지고 우리 여기 얼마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이럴 수도 있겠고 없으면 못하고 안 관계없어. 그러니까 나는 누구에게도 부담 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 예? 내가 하는 거지 뭐. 차라리 나 하나 부담스러운 게 낫지 그게 뭐. 근데 나는 하나님 거 준 거니까 나의 하나님 앞에 내가 하는 거니까 바로 너에게 어떻게 복을 주신다니까. 그게 나이가 복을 받고 살잖아요. 안 그래? 어제도 가서 내가 시 쓰고 수필책을 다 가져갔거든. 오늘도 책 열두 권 다 가져갈 거야 오늘도. 그래서 내가 가방을 들고 가야 돼. 근데 그 열, 십여 권 들고 가서는 책 가방이 없어. 예? 그도 들고 가는 거야. 하는데 거기서도 아니 목사님은 뭐 어떻게 시도 쓰냐? 어? 이런 그 응? 부활 실천 신학 시리즈 책을 쓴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시까지 쓰냐? 시집까지 내신 거예요? 아니 어떻게 에세이 수필집을 쓰신 거예요? 이게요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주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예? 이게요 놀란 거예요. 저는요 저 자신을 봐도 참 주님의 은혜가 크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멘이죠. 근데 나의 하나님이 없어. 나의 아버지가 없어. 나의 교회가 없어. 나의 목사님이 없어. 이게 어떻게 됐냐고. 예? 나의 아버지면 나의 아내, 나의 남편이면 함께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잖아. 밥만 먹고 간다? 그건 남이요. 그렇죠? 함께 어려울 때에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이거 해야 돼.
소미가 지금 잠깐 내려와서 이제, 예? 이번 토요일 날 들어가야 되는데 같이 앉아서 좀 다소곳이 여유 있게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돼. 내 딸이고, 예? 내 저건데. 영화에도 나오지만 소임이가 아빠 얼굴을 바로 쳐다보기가 어렵다는 거야. 왜? 아빠 보면 한없이 눈물이 나. 그래서 그냥 쿨하게 응? 아빠 왔어? 그냥 응 아빠 그러고 간다는 거야. 그 마음, 응? 한없이 그 세 살 때부터 개척하면서 지나온 여정 다 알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있다가 정말 자기의 모두 다 빼줄 정도로 있다가 떠난 사람이 한둘이 아니잖아. 어린 마음에 소임은 엄청난 상처가 되는 이게 목회자의 자녀예요. 근데 그런 걸 얘기를 못하고, 그래서 엄청난 상처가 다 생을 다 보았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어떤 때는 우리 집사람 얘기하다가 누구냐 가면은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몰라. 그래서 우리는 애들 앞에서 절대 얘기 안 하지만 어떤 때 얘기하다 보면 나오잖아. 서로 아니까 뭐 걔가 이래서 교회를 못 나오고 어디 가고 이러면요 말 못해. 그 상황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왜 그런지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아. 그게 우리 애들의 특징이에요. 그게 어떤 데는 어이도 없는데, 그래서 아빠를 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왜? 한없이 올 것 같아서 도저히 못하고. 그거 마음이 이러면 그게 영화에 나와 잠깐. 그래서 이번 그 영화 이제 이번 돌려보지만 보면서 눈물 <laughs> 안 나온 사람이 하나도 없어. 다. 그래서 감동 스토리가 돼. 그래서 감독님도 하, 목사님은 성공하셨습니다. 딸을 보면서 <coughs> 아버지의 그걸 보면서 참 그런 목회자와 자녀 이게 쉽지가 않은데, 그러면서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 근데 여기 와서도 같이 좀 정말, 예? 어, 언제 뭐 여기서 하고 싶은데 저도 이번 주 꽉 찼잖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게 뭐 뭐. 그럼 걔도 그렇고, 걔도 오늘 그 송정미 사모 또 사람들 같이, 예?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고기 사주겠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 그럼 같이 만나. 그들이 너를 그래도 이쁘게 고맙게 생각하고. 옛날 같은 우리가 그런 분들 옆에 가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해. 근데 먼저 전화 와가지고 이렇게 좋겠어. 참 그러면 너무 고맙지. 응? 어제도 또 만나가지고 같이 그들과 점심하고, 뭐. 오늘도 또 스케줄 꽉 차 있고 너무 감사하죠. 근데 그들이 나의, 에? 언니로, 나의 뭐 멤버로 이렇게 하면서 고맙지. 하나님의 은혜 주셔서 그런. 그래서 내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예? 복. 이 복은 이루 말도 못해.
그러니까 이러한 우리 필요한 이런 모든 복, 이걸 내가 하려고 하면 그거 뭡니까? 놀부야, 놀부. 나는 놀부의 심보를 한 적이 없어. 흥부의 마음으로 저는 그냥 했지. 그랬더니 말 그대로 대박 터지는 거야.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 그렇게 하니까 대박 터지네? 그래가지고 놀부의 심보로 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냥 순수하게 하세요. 그냥 손해 보세요. 그냥 아까워하지 말고 손해 보시라니까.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그러면 되는 거예요. 따지지 말고 묻지 말고. 네? 뭐 그걸. 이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게 복을 주신다. 이 복을 주시는데, 아, 시간이 지났네. 원래 이거 말고 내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시편 말씀. 근데 또 내게 좋은 것을 주실 뿐만 아니라 뭐가 나오냐? 어떻게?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천지가 변해도. 이게 <laughs> 예? 반드시 복 주는 게 나와. 예? 반드시. 예? 이것도 숙제. 오늘 이거 하려고 내가 사실 했는데, 예? 금방 가요 그냥. 어떤 사람은 주일 예배 설교도 이십 분이요. 그럼 내 새벽 예배 하는 거 똑같아. 그 뭐 어떻게 그게 예배냐고. 아, 이거 참. 나는 매 주일 예배를 매일같이 새벽마다 해. <laughs> 예? 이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더 나아가서 반드시 복 주시는 하나님. 이게 이거는 시편은 아니에요. 이건 알려주면 금방 찾으니까 그냥 이 숙제. Tomorrow early morning 숙제 검사하겠습니다. 어휴, 부담스러워 빠져야지. 그런 말 하지 마. 예? 난 내일 오늘, 예? 다 포항 갔다고 다 하더라도 내일 새벽에 또 알 거니까 끄떡없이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바빠요 피곤해 그런 말 하지 말고, 사랑의 주님 오늘도 복되게 하시고 약속의 복으로 반드시 복받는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시는 아름다운 복된 주인공이 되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가난하고 또 궁핍한 자들에게 주의 복음으로 아낌없이 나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그러한 물질도 우리에게 부요케 채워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영화 개봉 일정마다 기간마다 주의 성령 기름 부어주사 예비된 자들, 준비된 자들 모여 들게 하시고 이미 시작하신 하나님 계속 일하사 하나님께서 기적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며 나타나며 보여지게 하옵소서. 어둠의 세력, 사단의 세력, 결박되었던 모든 것들이 이제 발견되고 발각되어서 부활의 메시지로 바뀔 때에 저들은 방해하며 보지 못하게 하며 듣지 못하게 하며 깨닫지 못하게 하고 있지만 아버지의 시간도 성령께서 역사하사 오늘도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어서 어둠의 세력은 떠나며 주의 놀라운 to heaven을 통하여 영광 나타나게 하옵소서. 일하시 우리는 최선을 다합니다. 하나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